안녕하세요. 지윤타샤TV입니다. 오늘은 리톱스를 분갈이를 좀 하려고요. 그동안에 풀분에서 계속 자라고 있던 요 아이들을 분갈이를 할 건데요. 요 아이들도 사실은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해줘야 되는데 아직 손도 못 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풀분에 있는 아이들부터 먼저 분갈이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을 뿌리를 이렇게 뽑아 놨으면 요거를 잔뿌리 다 제거를 하고요. 요거를 이렇게 잔뿌리를 제거를 하고 이렇게 1cm 정도, 1cm 정도 남기고 이렇게 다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잘라주고 또 그래서 뿌리들이 제법 굵어요. 이렇게 이제 이거를 큰 아이들은 큰 아이들끼리 이제 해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하고, 여기 이제 분갈이 용토는 얘가 카라몬스터, 얘가 이제 카라몬스터인데요. 분갈이 용토는 고운 걸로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왜냐면 얘네들이 몸통이 여기까지 이제 심겨져야 되거든요. 이 정도까지 심겨져야 되는데 이 몸통이 굵은 마사 이런 걸로 하면 상처를 받아요. 리톱스는 몸통에 상처를 받으면 그냥 간답니다. 여기에다가, 여기 이제 분갈이 용토 흙인데 여기다가 산야초를 좀 섞어서요.
여기 산야초를 좀 섞어서 분갈이를 해줄게요. 지금 같이 섞는 거는 분갈이 씨앗 리톱스 파종하는 그 배양토예요. 파종하는 배양토인데 거기다가 요거는 얘네들은 씨앗이 아니니까 이렇게 산야초를 이렇게 섞어서 그냥 저만의 <laughs> 방식입니다. 뭐 정답은 없다 하지요. 그래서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제가 만든 지윤분인데요. 못난이 분이라고 요게 굉장히 매력적인 분이랍니다. 일단 용토를 먼저, 요거 복토를 준비를 안 했네요. 복토를 가져와야 되는데. 이렇게 준비해주고요. 가운데다가 제일 큰 아이를 먼저 심으실 때는 이렇게 뿌리를 잡고 그냥 얘는 지금 3두짜리예요. 3두짜리. 굉장히 크죠? 어머나, 여기가 상처가 났네. 리톱스는 이렇게 한 몸으로 붙은 아이들은 떼어서 분리해서 심지 않는 게 좋답니다. 요거를 몸통까지 얼굴만 나오게, 최대한 얼굴만 나오게끔 이렇게 심어주시는 거예요. 이제 여기 복토를 올릴 거니까 더 들어가질 못해요. <laughs> 더 들어가야 되는데.
몇 개 못 심네. 몇 개 못 심네요. 여기서 얼굴이 커지면 안 되네. 어머나, 어떻게 하면 좋아. 부러졌어요. 부러졌어. 에휴, 참. 얘는 두 개가 다 부러졌네. 얘네들이 번식해서 나온 애기들인데요. 너무 조심스러워. 얘네들을 하나하나씩 심어주면 더 좋을 텐데, 그러면 화분이 너무 많아져서 <laughs> 그냥 합식을 합니다. 이 애기들은 나중에 좀 커지면 그때 따로 다시 분리를 할 거예요. 요 정도만 심어야 되겠다. 요 정도만 해주고 이제 복토를 하면 끝이 됩니다.
복토는 요 동생 사이로 해줄게요. 자, 이렇게 복토를 하다가 이렇게 어린애들을 이렇게 파묻히면 이렇게 살짝 올려주세요. 얼굴이 나올 수 있게끔. 저기 안쪽으로 안 들어갔네. 자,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딱딱딱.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쁜가요? 분 자체는 옆으로 넓은데 입구가 좁아갖고 많이 심지를 못해서 그게 아쉽네. <laughs> 자, 이렇게 분갈이 하나 했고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도 또 이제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요. 리톱스 분갈이 영상은 여기까지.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얘 좀 보세요. 수국 삽목한 거에서 버섯이 아주 예쁘게 피어올랐어요. 어머나 세상에. 수국 뿌리는 내렸는가?